빛의 신께서 창조하신 마법을 다스리는 종족 실린. 그들은 하나의 몸에 두 개의 영혼을 가진 실린 여왕 아제나와 이난나의 통치 아래 선조들이 남긴 영혼을 전승받아 유구한 역사를 계승해 나가고 있었다. 이제부터 선조의 영혼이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왕님.
다음번 아이가 마지막인가? 결국 올해도 대마법사의 영혼을 전승받는 자는 나타나지 않나 보군. 올해는 이난나님도 기대하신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전승자가 남았군요.
성인 시간이 깼어. 어서 가자.
이 땅을 지키는 선대의 영혼이요. 어린 실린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이럴 수가! 대마법사 엔비스카의 영혼이 아닌가?
엔비스카, 드디어 당신도 운명을 선택했군요.
이 지독한 기운은 모두 여왕님을 지켜라!
실린들의 여왕 이난나. 영혼만이 남아 아제나의 몸에 빌붙어 있는 꼴이라니.
아브렐슈드, 당신이 어떻게...
너와 할 이야기는 없어. 아제나를 불러라.
모두
죽기 싫다면 나가라. 어서!
나왔구나, 아제나.
로헨델의 결계를 어떻게 뚫은 거지?
세계수의 힘이 예전 같지 않더군.
어서 도망쳐야 해.
감히.
조금 전 불어온 바람이 당신의 소식을 전해주더군요. 성인식이 끝나자마자 이런 일을 하게 해서 미안하구나.
네가 자랑하던 검은 안개가 다 소멸되었구나. 이제야 제대로 붙어볼 수 있겠네.
여왕님!
성격은 더러워도 실력은 여전하구나.
어둠의 기운이 사라지니 힘든가 보지? 이제 도망칠 곳은 없다, 아브렐슈드.
허술해졌구나, 아제나. 인내가 겨우 너 따위를 보러 여기 왔을까?
엔비스카의 영혼? 설마.
저 악마를 잡아라! 놓쳐선 안 된다!
로헨들, 이제 파멸할 것이다.